당의 새 지도부를 선출할 선거인단에 일반인들의 참여 신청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표심을 알 수 없는 이들 선거인단들의 유입이 경선의 새로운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강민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선거인단 모집 열흘 만에 28만 명이 참여해 한때 서버가 다운되기도 했습니다. 예상을 뛰어넘는 이 같은 급증은 후보들이 사활을 걸고 조직은 물론 친지와 인척까지 동원해 지지표를 끌어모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.
웹서버에 접속이 폭주해서 40여 분간 다운이 되었습니다.
독자 후보를 내지 못한 나꼼수의 정봉주 팬클럽이나 한국노총 등 표심의 향배를 알 수 없는 조직표도 대거 유입되고 있습니다.
약 한 15만 정도의 인원이 선거인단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우리 노동 문제의 심각성들을 인식하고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풀어나갈 후보를 지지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
후보들은 선거인단에 유입된 각 세력들을 끌어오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 그러나 과거의 조직선거와 달리 선거인단의 규모가 크고 표심을 알 수 없다는 점에서 판세는 그야말로 오리무중. 1인 2표제에 따른 후보 간 합종 연횡도 통하지 않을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. 민주통합당은 오는 7일 등록을 마감하면 일반인 선거인단이 최소 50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당 대표 선거에 당원회, 일반 시민의 참여를 허용한 첫 실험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주목됩니다. KBS 뉴스 강민수입니다.